다음 대결은 뭐 할까요?
노래 한번 가겠습니다.
노래! 자, 바로 나도 별 보이스입니다. 고음 노래 이어 부르기예요. 자, 노래는 이걸 원키로 부른다고?
소프라노인데 뭐 괜찮지 않으시겠어요? 아니에요? 왜 갑자기 당황해? 왜 소프라노?
이거 어디 갔어요, 이거?
이걸 할 수 없잖아요. 먼저.
아, 우리 건우군이 먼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.
너는 힘들었겠지.
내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.
나도 느꼈었지만
그렇게밖에 할 수 없던 네가 원망스러워.
자, 간다, 간다.
왜 말 안 했니? 아니 못한 거니?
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?
좋아.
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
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?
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?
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니?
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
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.
긴장을 안 했어.